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바오로는 데르베를 거쳐 리스트라에 당도하였다. 그곳에 티모테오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는 신자가 된 유다 여자와 그리스인 아버지 사이에 태어난 아들로서 리스트라와 이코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좋은 평판을 받고 있었다. 바오로는 티모테오와 동행하기를 원하였다. 그래서 그 고장에 사는 유다인들을 생각하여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베풀었다. 그의 아버지가 그리스인이라는 것을 그들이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오로 일행은 여러 고을을 두루 다니며 이스라엘에 있는 사도들과 원로들이 정한 규정들을 신자들에게 전해주며 지키게 하였다. 그리하여 그곳 교회들은 믿음이 굳건해지고 신자들의 수도 나날이 늘어갔다. 성령께서 아시아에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막으셨으므로 그들은 프리기아와 갈라티아 지방을 가로질러 갔다. 그리고 미시아에 이르러 비티니아로 가려고 하였지만 예수님의 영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리하여 미시아를 지나 트로아스로 내려갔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바오로가 환시를 보았다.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오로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청하는 것이었다. 바오로가 그 환시를 보고 난 뒤 우리는 곧 마케도니아로 떠날 방도를 찾았다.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라고 확신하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월 이십사일 부활 제오 주간 토요일 제일 독서 사도행전 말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매일미사책은 백이십팔에서 백이십구 쪽이고요. 제가 이번 영상을 에, 오늘이 지금 토요일 거 촬영하고 있고요. 금, 목, 수, 수, 목, 금부터 지금 네 개째 같이 연달아서 찍고 있거든요. 저 퇴근하고 나서 지금 식사하고 화장 지우기 전에 <laughs> 하느라고 밥 먹고 바로 앉았단 말이에요. 근데 토요일 거 수, 목, 금 세 개 영상 찍을 때는 이게 배가 부르니까 호흡 조절이 안 돼서 되게 불편했거든요. 이제 좀 편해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저도 한 뭐 삼사십 년 말하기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저도 어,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정말 요즘에는 이 영향을 받아요.
나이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엄밀히 따지면 이 코로나 이후로 많이 힘들어진 건 사실이에요. 예. 그래서 컨디션 유지 잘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야 이제 막 여러분 기다리시니까 상황만 되면 이렇게 촬영을 되도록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어, 그렇게 유지 관리가 쉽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쉽겠어요? 쉽지 않은 독서 봉사를 여러분이 맡아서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만큼 우리에게 에, 또 축복이 오잖아요. 힘들고 불안하고 떨리고 막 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쁨이 있잖아요. 그 언제더라? 잠깐만요. 좀 이렇게 진행해도 되죠? <laughs> 생각나면 앞에 거 더듬어 보고 이렇게. 어디 읽으면서 그랬냐면 제가 목요일 건가? 어, 음, 자, 목요일 사도행전, 어, 목요일 말씀 읽으면서 어, 베드로가 말하는 대목이잖아요. 어, 다른 민족들도 내 입을 통하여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하느님께서 일찍이 여러분 가운데서 나를 뽑으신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그 대목 읽으면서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예, 말씀 선포를 우리가 대리자로서 하는 거잖아요. 그 선포를 잘하게 하기 위해서 하느님께서 나선희 로사를 뽑아서 여러분에게 보내셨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러는 것처럼 여러분도 하느님이 부르셔서 지금 그 고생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그 고생이 고통이기만 합니까? 그렇지 않죠. 기쁨이 있죠. 예. 그러니 우리가 군소리 할 필요가 없죠. 해야죠. <laughs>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너무 힘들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하신다면 다른 봉사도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음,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예, 또 이렇게 저랑 같이 연습하다 보면 어, 말하기 실력도 늘잖아요. 일석이조. <laughs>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렇게 함께 가시자고요. 자, 오늘은 리듬을 타는 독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그 전에 오늘은요, 그 지명이 많이 나오잖아요. 데르베, 리스트라, 어, 이코니온, 어, 비티니아, 미시아, 트로아스, 마케도니아 이렇게 지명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많이 소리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리듬을 타는 독서. 리듬을 탄다는 것은 속도, 강세, 그리고 어, 적절할 때 쉬고, 제가 반숨 쉬고 한숨 쉬고 두숨 쉬고 그, 어, 쉼의 표현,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서 리듬감을 에, 잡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단어 앞에서는 항상 딱 잠깐 쉬고 딱 뱉어주면 그게 강조된다는 거, 이런 것도 리듬감이에요. 리, 이 리듬감이 있을 때 내용 전달이 더 잘 된다니까요. 그래서 리듬을 타는 독서를 위해서는 속도 조절, 이 속도는 중요한 부분은 천천히 또박또박, 나머지는 조금 속도를 내도 돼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에서는 앞에서 잠깐 멈추고 액센트, 강세를 두는 거죠. 이를테면 자, 어디 볼까요? 음, 육 절 보겠습니다. 어, 육 절 아니 이, 구 절 볼게요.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오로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청하는 것이었다. 여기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 마케도니아를 강조해 봅시다. 그러면 바오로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가, 이렇게 끊었다가 하면 마케도니아가 강조되죠. 이런 거, 예, 쉬고 강조해주고, 쉬었기 때문에 속도는 빠를 수가 없죠. 쉬는 부분에서 이 쉼이 속도 조절을 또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리듬을 찾고 그리고 그 감을 가지고 낭독을 한다면 훨씬 맛깔스럽고 재밌게 말씀을 낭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